안녕하세요. 줄리쌤의 영문법 1분 암기 꿀팁 레벨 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할 꿀팁은요. 바로 조동사를 포함하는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요. 여러분 이 노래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바로 조동사로 시작했다, 수동태로 끝났다 라는 노래입니다. 자, 여러분 뭐로 시작한다고요? 조동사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수동태로 끝난대요. 자, 어떤 의미일지 우리 자세히 한번 정리해 볼게요. 조동사를 포함한 수동태는요. 말 그대로 조동사로 시작합니다. 조동사하면 여러분들 생각나는 조동사들 뭐가 있어요? 그렇죠. 뭐 can, may, should, will 이 정도 있겠죠? 그리고 수동태로 끝난다고요. 수동태 형태는요. be pp by 행위자가 됩니다. 자, 그러면 조동사를 포함하는 수동태는요. 얘네 둘을 더하면 되는 거예요. 자, 더해보면 can be pp가 될 수가 있죠. 자, 그럼 해석은요? 해석도 더해보세요. can은 할 수 있다죠. be pp는 뭐뭐가 되다니까 합쳐서 뭐뭐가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may be pp는요. 뭐뭐가 될지도 모른다. 자, 그 다음에 should be pp는요. 뭐뭐 되어야 한다. 자, will be pp는요. 뭐뭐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조동사를 포함한 수동태는 조동사와 수동태가 이렇게 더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쉬워요. 자, 그럼 예문으로 가볼게요. He will be invited by the party. Will be invited. 자, 조동사 will이 사용이 되는 수동태가 되겠죠? 그럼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그는 그 파티에 초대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영작 타임입니다. 오늘 공부했던 may be pp 해석은요. 뭐뭐 될지도 모른다 라는 의미가 됐었죠. 자, may be pp를 이용해서 영작해 주시면 되겠고요. 강좌 Q&A에 남겨주시면 선생님 여러분 1대1 영작 첨삭을 도와드리니까요. 꼭 여러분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도 영문법 꿀팁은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 우리 8강이죠. 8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